그 왜 우리가 현금을 보면 한국은행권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발권 업무를 수행하지 않는 중앙은행들도 존재를 하나요?
예. 홍콩 중앙은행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것인데요. 스코틀랜드도 그렇고 민간 은행들이 돈을 만들고 홍콩의 통화청은 세 민간은행이 만든 대달러 교환 비율만 정합니다. 그러니까 통화청이라고 해야 되는지 환율청이라고 불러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환율청에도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겠네요.
뭐 통화는 자기가 만들지도 않으니까 그러니까 교환 비율만 정하는 역할을 한 거죠.
아, 그게 홍콩 반환 이후로는 중국의 위안화 교환 비율을 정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여전히 그 홍콩은 자치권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홍콩 통화청에서 교환 비율을 정하는데요. 스코틀랜드도 그 아직 두 군데인가 저 민간은행이 그 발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유로화로 통합된 이후에 그럼 중앙은행의 업무 중에 일부가 유럽 중앙은행으로 갔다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분데스방크가 독일의 중앙은행이라고 하면 한국은행하고는 좀 같은 레벨은 아닙니다. 뭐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뭐 이런 데들은 통화정책은 22로 넘겼고 지금은 분데스방크라는 명패를 여전히 달고 있는 똑같은 돌 건물에서 경제조사하고 은행 감독 업무를 합니다. 그거를 독일의 중앙은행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는 지금 중앙은행이 두 개가 있는 것이죠. 남대문로에 한국은행이라는 간판을 갖고 있는 중앙은행이 하나 있는 것이고 여의도에 은행 금융감독 업무를 하는 중앙은행이 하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독일 분데스방크를 독일의 중앙은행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는 중앙은행이 두 개가 있는 거다 라는 말이 틀린 이야기는 아니죠. 그죠? 결론을 내려버리면 그 통화정책을 수행하는 것이 중앙은행이라고 하면 그 존재 양식이 법인인 데가 있고 정부기관인 데가 있고 또 중앙은행이 하는 일을 보면 통화정책 말고 은행 감독을 하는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묶어서 중앙은행이라고 할 때라고 부르면 저 사람은 무슨 뜻으로 중앙은행이라고 라는 말을 쓰는 것일까가 다시 한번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통화정책, 경영학에서 다루는 마케팅처럼 굉장히 당연한 거고 기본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나온 지는 얼마 안 되는 개념입니다. 생각보다는.